지금 이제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선 저 안 좋은 건 돌고래 쪽이 많으니까.
저희는 아침 새벽 다섯 시 버스를 타고 오늘 마지막 여행지인 칠레로 넘어갑니다. 칠레 아타카마 사막이라고 그 도민준? 도민준 씨가 좋아하는 사막이라고 합니다. 거기를 향해서 갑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많이 복잡해졌는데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일단은 애초에 다섯 시 반, 여섯 시 버스가 있는데 이제 두 개의 시간을 똑같이 체크해서 같은 자리가 넘칩니다 지금. 사십오 인승이라 치면 약 구십 명이 버스 안에서 빠글빠글 대다가 지금 이제 나올 사람 나오고 앉아있을 사람 앉아있는데 뭐 이런 일 뭐 이제 익숙하지 않아요. <laughs> 진짜 죽고 싶다. 아니 아침에 비가 안 온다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했더니 그냥 버스를 서서 가버리네. 아, 오랜만이네.
그쵸? 오랜만입니다. 지금 카메라 오랜만에 키는데 저희 어제 저녁에 아타카마에 도착해서 멘탈 붕괴 한번 된 뒤에 다시 멘탈 잡고 카메라 켰습니다.
음. 네.
아, 그렇죠.
열네 시간 서서 왔죠.
아타카마에서 투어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제 투어 대신에 저희는 또 고생길을 선택했습니다.
뭐죠?
자전거 투어를 저희는 <laughs> 결심했습니다. 자전거 투어를 하러 지금 이제 여기서 가장 유명한 달의 계곡. 이제 다.
이 달의 표면과 같다고 해서 달의 계곡이라고 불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자, 저희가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어, 한 대당 얼마지? 삼천 페소면은 한 오천 원?
삼천 페소. 오천사백 원.
음, 오천사백 원 정도 하는 가격에 한 대씩 빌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전거 상태는 이렇습니다. 분명히 별일이 있겠지만 아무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아미고.
I can't forget the day we met, your eyes so blue, me piercing through. I can't forget the day we met, your smile so Bright, it made me swoon. Our love is like a summer's day, hot and endless in a magic way. Whenever I see you, all I can think is my summer.
칠레에서 첫 포인트 아타카마에서 이제 달의 계곡으로 왔습니다. 그 달의 계곡 보시면 위에 흰색 같은 것들 있잖아요. 저게 이제 소금입니다. 예, 여기가 많이 덥고 소금, 아니, 아니 사막이어가지고 소금이 많이 형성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주변으로는 이제 간헐천이라고 온천들도 많고, 생각보다 여기가 도시가 조금 괜찮죠.
음.
근데 이제 조금 안 좋은 게 물가가, 아, 물가 미쳤어.
하, 너무 비쌉니다.
<laughs> 물가 미쳤어요, 진짜. 물가가 갑자기 너무 비싸가지고 이게 적응이 안 되는데, 아, 좀 이제 저희는 조금 이제 돈을 좀 아끼면서, 확실하게 좀 아끼면서 조금 때문에 아무튼 이제 그 다음 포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amigo.
Amigo.
여기도 고산인가?
어?
아니잖아요, 고산.
어.
사막이어가지고 목이 엄청 마르네. <laughs>
그래.
자꾸 목 마르네.
숨 쉴 때마다 목말라.
어. 도민준 씨가 좋아하는 달의 계곡입니다. <laughs> 여기가 아타카마 달의 계곡 선셋 포인트. 소금이 진짜 많죠. 여기가 소금이 제일 많고, 테이는 지금 저 사진 찍어주는 중. 안녕 테이. 또 강이 아니겠지? 오늘은 이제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뒤에 보시면은 지금 먹구름이 많이 몰려오고 있거든요.
잠깐만요.
예, storm coming 뭐 what?
아.
예, 그래서 지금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 지금 빨리 저희는 이제 귀가를 할까 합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자, 빠르게 vamos amigo.
Amigo.